한국 남북평화협정을 위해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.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때 남북평화협정은 백지화가 되어버린다. 그처럼 북미협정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. 그처럼 트럼프는 자신이 strongman이라고 하듯이 기분파이다. 그렇듯이 자신의 업적을 남기기 위하여 어떻게든 남북평화협정을 하게 될 것이다. 그리고 그는 죽는 순간까지 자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. 자신이 남북 평화를 이끌어내서 세계 평화를 이끌어냈다고. 그러면서 그는 막무가내로 노벨 평화상을 주라고 구걸할 것이다. 그처럼 트럼프가 될 경우 5년 안으로 남북평화협정은 일어날 것이다. 그럼 남북평화협정에서 한국에게 가져올 이득은 무엇인가? 싼 북한 자원을 확보할 수 있다. 두 번째는 기찻길이다. 기찻길이 중국과 러시아로 연결될 것이다. 그럼 러시아와 중국을 통해 중동과 유럽까지 진출하게 된다. 또한 로망인 기차 여행도 현실이 된다. 즉 상상할 수 없는 경제적 이득이 발생하게 된다. 그럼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 한국의 손해는 무엇인가? 막무가내 정책이다. 그처럼 돈을 많이 뜯기게 될 것이다. 그러나 실질적으로 남북평화협정이 일어났을 때 군비를 그렇게 많이 투자할 이유가 있을까? 오히려 초반에만 군비를 많이 뜯기게 될 뿐이다. 평화협정 이후엔 주둔 미군수를 낮춰버리면 그만이다. 사실 그렇지 아니한가? 불안정 요소인 북한이 해결될 때 군사력이 그리 필요할까? 주변 국가에 대해 논한다. 그런 자들은 자신들이 밥그릇이나 챙기려는 이기적 고위직 군무원들이란 사실이다. 또한 평화협정에서 군비를 서민층 삶에다가 투자할 때 한국은 복지국가로 나갈 수 있다. 이처럼 실보다 득이 훨씬 크다는 점이다. 또한 러시아 중국 기찻길이 연결될 때 꿈이었던 기차 세계 여행도 현실이 되어준다. 그리고 물자 이동에서 한국이 중심지가 된다. 기찻길로 물자를 이동하여 한국에서 배에 싣고 운송하게 될 테니까. 그처럼 남북 평화협정이 우리 경제와 미래에 얼마나 커다란 축복인지 알 수 있다. 그러므로 한국 입장에선 트럼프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. 바이든이 될 경우 백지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. 그러므로 빨라도 트럼프보다 5년은 뒤처지게 된다. 한국이 미래를 위해서 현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중국, 러시아 기찻길이며 평화협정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다.